1번 직사각형 ABCD 내부에 한 점 P를 잡았을 때 X의 길이입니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뭐랑 같습니까? 25, 5의 제곱 더하기 9하고 같은 거죠? 그럼 X제곱은 얼마가 됩니까? 25 더하기 9 빼기 16 얼마죠? X제곱이 18이 되고요. 그 다음에 X는 루트 18. 그래서 3루트 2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또 직사각형 내에 한 점이죠. 그럼 어떻게? X제곱 더하기 6의 제곱이 뭐랑? 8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그러면 x제곱은 64 더하기 16 빼기 36이네요. 그러면 x제곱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X제곱은 44. X는 루트 44니까 얼마입니까? 2 루트 11. 3번 대각선이 직교할 때 마주보는 변의 제곱의 합이 같은 거죠. 어떻게? X제곱 더하기 25, 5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그러면 x제곱은 얼마죠? 9 더하기 36 빼기 25. 그러면 x제곱이 얼마가 나옵니까? 20. 따라서 x는 루트 20. 얼마입니까? 2 루트 5. 그 다음 대각선이 서로 직교할 때 CD의 길이, 얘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이 서로 직교하면 마주보는 변의 제곱의 합이 같으니까 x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 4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X제곱은 16 더하기 25 빼기 9가 되겠네요. 그러면 x제곱은 32가 되고 x는 루트 32 얼마? 4 루트 2가 정답입니다. 5번 대각선이 서로 직교하는 거네요. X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이 뭐랑 3루트 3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그러면 x제곱은 얼마? 27 더하기 25 빼기 16. X제곱은 얼마? 36이 되겠네요. 그러면 x는 루트 36 얼마? 6. 6번. 6번도 마찬가지로 x제곱 더하기 루트 13의 제곱, 얘는 2루트 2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그러면 x제곱은 8 더하기 25 빼기 13. X제곱은 그러면 얼마가 나옵니까?
20 나오네요. 그럼 x는 루트 20 얼마죠? 2 루트 5. 그 다음에 7번 직사각형 내부에 있는 한 점. 그렇죠? 그러면 직사각형 내부에서는 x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은 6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x제곱은 36 더하기 16 빼기 25니까 얼마가 됩니까? x제곱은 27. 그래서 x는 루트 27 얼마? 3 루트 3. 같은 유형이 계속 반복입니다. 마지막 문제 구해보면 여기 이 길이를 x라고 놨을 때 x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 뭐가 됩니까? 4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네요. 그러면 x제곱은 16 더하기 4 빼기 9 얼마입니까? x제곱은 11. 따라서 x는 루트 11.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